주요 뉴스입니다. 어린이집에 치우친 보육의 불균형을 해소하고자 공도읍 사무소에 아이러브맘 카페 및 장난감 대여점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안성시는 올여름 잦은 비와 태풍으로 김장채소류 재배 작황이 부진해 가격 상승이 예상됨에 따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안성시는 2012년 하반기 지방세 체납액 일제 정리기간으로 정하고 읍면동 합동으로 기동 징수반을 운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뉴스 김민영입니다. 요즘 물가 상승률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특히 김장철을 맞은 요즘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 상승률은 더 큰데요. 하루빨리 침체기에서 벗어나 경제가 안정기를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요즘 많은 부모님들의 걱정 중 하나가 바로 육아 문제입니다. 안성시가 이런 육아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함께 나가기 위한 육아 나눔 보육쉼터를 열었습니다. 아이러브맘 카페 및 장난감 대여점 개소식이 공도읍 사무소에서 열렸습니다. 아이러브맘 카페는 어린이집에 치우친 보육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올바른 양육정보 제공 및 육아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엄마하고 아이를 위해서 보육공간 운영으로서 출산하고 보육 친화 기반을 강화하면서 어린이집 지원 정책을 함께 더불어서 균형 보육을 실현하여 다양한 보육 정보 및 부모의 쉼터를 제공하는 기능으로서 경기도하고 안성시가 함께 역점 시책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아이러브맘 카페는 경기도 파주시에 이어 두 번째로 안성시 영유아의 절반 가까이가 밀집한 공도읍 사무소에 개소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오감놀이 교육, 엄마와 함께하는 신체활동놀이, 전문 상담, 장난감 무료 대여 등으로 많은 부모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아직 보육기관을 이용하지 않는 아이인데 날씨도 춥고 이제 겨울이어서 갈 데도 없는데 같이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카페 이용 대상은 만 5세 이하 자녀를 둔 안성 시민으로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회원을 모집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어느덧 김장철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로 그 어느 때보다 농작물의 수확이 좋지 않아 채소값이 비싸다고 합니다. 안성시가 시민들의 김장 담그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김장시장을 운영합니다.
안성시가 작물 재배 작황이 부진한 어려운 농가를 돕고 소비자들의 가계 부담을 덜어주고자 김장시장을 개설합니다. 시는 15일부터 17일, 22일부터 24일 두 회에 걸쳐 도기동 일원에서 김장시장을 개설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장 채소류의 재배 면적이 크게 감소함으로 인하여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김장 채소류 수급 안정을 위하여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임시 김장시장을 개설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운영 기간은 11월 15일부터 17일, 그다음에 22일부터 24일, 매주 목금 토요일에 거쳐 6일간 진행되겠습니다.
이번 직거래 장터는 49개 농민단체와 16개 일반 농가 등 65개 농가가 참여해 김장 채소류인 배추, 무, 대파 등을 시중가보다 20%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안성시는 올여름 잦은 비와 태풍으로 김장 채소류 재배 작황이 부진해 가격 상승이 예상됨에 따라 직거래 장터를 열어 소비자와 생산자의 농가 소득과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에게는 김장 농산물 수급 안정과 가계 부담이 해소되고 농민에게는 재배 작황 부진에 따른 농가 소득 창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즘 전국적으로 지방세와 같은 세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은 체납자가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성시가 이를 바로잡기 위해 체납자들을 대상으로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안성시는 11월부터 두 달간 2012년 하반기 지방세 체납액 정리기간으로 정하고 모든 행정력을 집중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성시는 이번 정리기간 동안 책임 징수반을 구성하고 읍면과 합동으로 기동 징수반 운영과 금융채권 압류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또한 체납액 500만 원 이상 체납자에 대해서는 공공기록 정보를 등록하고 기준 이상 체납자에 대해 예금, 급여, 매출 채권에 대해 압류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상시 번호판 영치 전담반을 편성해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 시스템을 가동하고 대포 차량과 고질 체납 차량은 인도 명령, 강제 견인을 통해 공매 처분 등 적극적인 행정 처분을 추진합니다. 안성시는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생계형 체납자의 경우 생활소득 등을 고려해 분할 납부 등 자발적으로 납부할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이지만 납부 능력이 있으면서도 납부하지 않은 체납자에 대해서는 끝까지 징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안성 과수산업의 당면 현안 문제점을 도출해 1등 과수 생산과 유통을 위한 과수산업 발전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과수산업 발전 토론회에서는 앞으로 과수산업의 발전 방안에 대한 열띤 토론이 열렸으며 농업 발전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농업인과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성시는 지속적으로 안성 농업의 경쟁력을 키우기 위한 토론회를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안성시 종합운동장에서 제11회 안성맞춤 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 육상연합회가 주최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5km, 10km, 하프 등 3개 코스로 안성 종합운동장을 출발해 안성맞춤랜드를 반환해 다시 안성 종합운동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많은 마라톤 동호인들이 참여해 성황리에 이루어졌으며 모든 완주자에게는 완주 메달과 기념 티셔츠를 증정하고 수상자에게는 안성시 특산품 등 푸짐한 시상도 이루어졌습니다. 안성 종합사회복지관은 자원봉사자와 후원자의 노고를 치하하는 행사로 유공자 표창, 복지자의 밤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10년간 안성의 사회복지를 정착시키고 복지를 확대하는 시기였다면 앞으로는 모두가 함께 살기 좋은 안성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1시간 이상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수명이 7년 연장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걷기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하니까요. 날씨가 춥다고 집에서 웅크리기보단 적당한 운동으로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